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호야, 우리 준비 운동하자. 우리 훈련해야지.
맞아, 그래.
자, 친구들, 우리 운동하는 거 보고 이따 따라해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바다구조대원들, 이제 여름 휴가철이 시작된다. 언제 어디서 위험한 상황이 생길지 모르니 준비 운동 잘해두도록.
네, 대장님.
아, 그리고 너희에게 좀 알려줄 좋은 소식이 있다. 본부에서 구조를 성공적으로 할 때마다 구조 아이템을 하나씩 준다고 한다.
오, 정말이요? 와, 좋겠다.
아, 천봉아, 어떤 구조 아이템을 줄까? 기대된다.
그러니까 말이야.
바다구조대원들, 바다에 빠진 사람을 구하라는 긴급 요청이 들어왔다. 바다구조대 출동!
바다구조대 출동! 바다구조대! 어디지? 저기, 제가 총을 던질 테니까 잡으세요. 자. 너무 멀어! 너무 멀어! 가까이 가야겠다. 슈! 자, 얼른 자, 총을 잡으세요. 네, 둘, 하나, 둘, 하나, 둘. 괜찮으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 다행이에요.
아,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조대원이 아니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할 일을 했을 뿐인데요, 뭐.
아, 아니에요. 도와주셔서 제가 살 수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몸 조심 잘하고 물놀이 할 때 꼭 준비 운동 잊지 마세요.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천봉아, 그동안 우리가 열심히 훈련한 보람이 있는 것 같아. 오늘 정말 멋졌어. 아까 사람을 구하면서 교회에서 들었던 말씀이 생각나더라.
교회에서 들은 말씀? 어? 어제 들은 말씀 뭐지? 기억이 안 나는데 얘들아, 뭐였지?
알려주세요.
여호와. 아, 여호와 하나님.
맞아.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셨던 여호와 하나님처럼 우리도 바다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는 멋진 바다 구조대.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따라 정말 멋진 일을 하는 것 같아.
와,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고 이스라엘도 구원해 주신 그런 멋진 하나님이 닮아가는 바다 구조대라. 와, 정말 우리 너무 멋지다.
바다구조대원들.
네, 대장님.
네, 오늘도 수고했어. 저 약속대로 공부해서 아이템을 보내준다고 하니 도착하면 열어보도록.
네, 알겠습니다.
어떤 구조 아이템을 받게 될까? 너무 궁금해.
그러게. 아까 힘을 너무 많이 썼더니 너무 졸리잖아. 호호야, 가서 좀 쉬자. 그래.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친구들도 같이 해볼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했어요.
뭐가 왔네? 예, 참, 호호야, 이거 뭐지? 이 상자가 본부에서 보내준 건가 봐. 우리 한번 열어보자.
이거 구조 아이템 아닐까?
택배는 뜯는 맛이지. 다시 해요. 원래 택배는 뜯는 맛이야. 자, 이렇게. 이게 뭐야?
구급함이다.
와, 구급함이다.
와, 이 구급함 안에 와, 도구들하고 약이 가득 차 있어.
와, 이렇게 많이 들어있다. 우리 이거 잘 챙겨놨다가 우리 아픈 친구들 고쳐주는데 사용하자.
그래, 그래.
너가 잘 챙겨.
알았어.
저 해파리, 해파리. 해파리.
수영하니까 너무 좋다. 예, 신난다. 얘들아, 다 수영 잘하지?
어? 저게 뭐야? 너무 예뻐, 그치?
만지러 가봐야지.
아, 아파, 아파, 아파. 너무 아파. 도와주세요, 아파요.
지금 바닷가에 해파리에 쏘인 어린아이가 있다는 연락이 왔다. 바다구조대 출동!
네, 출동!
출동! 바다 구조대! 어디지? 아픈 친구 여기 있어.
조금만 참아. 내가 치료해줄게. 도와줄게. 먼저 깨끗한 물로 씻어주고 나서 그 다음에 해파리 촉수를 빼내고 어떻게 연고를 발라는데 우리 연고가 없어.
호호야, 아까 호파미에 연고 있어서 내가 가지고 올게. 해파리 연고 여기 있어.
자, 해파리 연고로 바르면 이제 치료 끝.
저 이제 안 아픈 거예요? 다 나았어요?
너무 잘 참았어. 이제 다 나았어요.
구조대원님들 정말 멋져요. 감사합니다.
조심해서 놀아.
네, 감사합니다. 다음부턴 해파리 만지면 안 돼. 네, 알겠습니다. 얘들아 안녕. 나 또 수영한다. 잘 가.
잘 치료해서 다행이야.
호호야, 너 정말 잘 치료하더라. 정말 멋졌어. 그치 얘들아, 호호 멋졌지? 그런데 호호를 보면서 생각나는 여호와 이름, 하나님 이름이 있었는데, 자, 지금부터 퀴즈 들어갑니다. 자, 우리를 고쳐주시는 여호와의 이름은 뭘까요?
우리를 치료해주신 하나님 오늘 배우셨죠? 친구들 같이 얘기해요. 바로 여호와 라파.
딩동댕 맞았어요. 우리 내일도 우리를 치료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따라서 열심히 구조대 활동하자.
좋아 좋아.
같이 해볼까? 같이 해볼까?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열심히 준비 운동해요. 너 물속에 들어가기 전에.
왜 이걸
어?
어? 됐어요.
또 택배가 왔다. 우리 이번에는 내가 뜯어볼게.
잠깐만 네가 뜯어봐.
얘 뜯는 맛이
뜯는 맛이 어떤지 봐야겠다.
오! 이거 뭐지?
이게 뭐야? 그물이잖아.
그물이네?
구조할 때 필요한가?
그러게, 그물이 구조할 때 필요하단 말은 들어본 적이 없는데. 그래도 본부에서 주셨으니까 필요하겠지. 우리 또 잘 놔둬보자.
네, 잘 챙기자. 내가 챙길게.
고마워, 호호야.
와, 배에서 신나게 놀고 있구나. 아, 배 타니까 재밌다.
아유, 배가 고파. 아유, 배가 너무 고프다. 아니,
긴급 상황이다. 지금 바다에 상어가 나타났다. 배에 타고 있는 사람을 위협하고 있는 선장님이 얼른 출동해 상어를 무찌르도록.
네, 출동! 바다구조대! 근데 어떡하지? 상어를 어떻게 무찌를 수 있지?
나 이거 어떻게 처음이야. 어떡하지, 선봉아?
근데 어떡하지? 근데 잠깐만, 정신 차려, 잠깐! 맞아, 맞아. 맞아, 예전에 우리 바다 구조 대장님이 그물을 사용해서 상어를 무찌르는 걸 봤어. 그물 갖고 와, 그물. 자, 상어를 향해서 그물을 던져보자. 이야, 상어야!
그만 줘.